여러분, 제가 최근에 많은 분들이랑 상담을 해봤는데요. 공통적으로 해당되는 부분이 굉장히 자신감 없는 모습이더라고요. 그거는 본인의 실력이 되지 않아서이기도 하지만 주변에서 또 은근히 그런 사고방식을 주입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번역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. 물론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하지만 노력을 정말 열심히 기울인다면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심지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조차 나는 안 돼. 에이, 내가 무슨 번역가가 되겠어? 라고 스스로 이렇게 잘못된 프레임에 갇혀 지내시더라고요. 근데 정말 이건 해롭거든요. 나는 번역가가 될 거야, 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갖고 죽기 살기로 노력을 해도 될까 말까 한 일인데 처음부터 나는 될 수 없을 거야 이렇게 자기 의심 속에 갇혀 있다면 여러분 과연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? 저는 아니라고 봐요. 제가 강의를 하면서도 거의 많은 시간 여러분들에게 정신을 개조하는 데 많은 시간을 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생각 갖고서 공부 시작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모든 공부를 할 때 있어서 그 부분 잊지 마시고 임하시면 좋을